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양평군은 지난 십육 일 평생학습센터에서 정동균 양평군수를 비롯해 주민, 공무원 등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자치분권대학 스웨덴학교 양평캠퍼스 수료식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자치분권대학은 복지국가 스웨덴 사례를 통해 양평의 실정에 맞는 자치복지 모델을 고민해보기 위해 마련됐고, 복지국가 이해, 사회서비스 제도, 가족 여성정책, 소득보장제도, 민주시민과 거버넌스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정동균 양평군수는 분권과 자치, 복지는 더 큰 대한민국을 실현하기 위한 우리 모두의 소명이자 새로운 시대정신이라며 본 캠퍼스가 앞으로도 올바른 지방자치 발전을 위한 인재 양성의 요람으로 자리매김하도록 발전시켜 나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